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, 동원군이 팬이시라면서요?
예.
아,
밥을 내가 안 먹고 보는 사람인데 밥을 안 먹고 동을 보는 사람이라.
예. 아, 그래요?
예, 노래 나오면 밥을 안 먹어도 그걸 봐야 돼.
어디서? <laughs> 아니, 식사는 하셔야지. 그 뭐, 어디서 오셨어요?
어? 네, 내는 동원이 지금 집 옆에 얼마 안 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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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옆에예요?
예.
아, 그러시구나. 그러니까 이렇게 어르신분들, 아버님, 어머니께서 이렇게 사랑해 주시니까 동원군이 이렇게, 이렇게 번창하고 잘 크잖아요.
우리가 한 시대에서 왔습니다. 이거 못 들어올까 싶어서.
아, 그래요?
예.
앞으로도 동원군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예, 아이고, 사랑 하나 코나 안 코나 뭐 예뻐 죽겠어요.
아, 그래요?
노래만 나오면 뭐, 뭐, 동원이부터 찾아봅니다.
아, 잠이 안 와요? <laughs> 네, 하여간 이렇게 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하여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예, 아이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동원이가 또 모두 막 예쁘다 사서 막 너무 감사합니다.
네.